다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어 내주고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이십 세기 말에서 이십일 세기를 지나 현재에 이르기까지 우리 인류를 지배하는 그런 철학 사상은 포스트 모더니즘이었는데요. 무엇이 옳고 그르다는 그런 절대적인 기준과 가치를 중요하게 여겼던 그 과거의 모더니즘과 다르게 개인의 가치와 취향이 어, 가장 중요한 것이고 다양성을 강조하는 것이 그 특징입니다. 어, 가족, 공동체, 국가 등의 가치보다는 개인을 더욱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개인적, 개인주의적인 이 지금 사회의 모습에 커다란 기여를 한 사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그래서 사람들은 이 타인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 범위 안에서 자신의 가치와 취향을 추구하고 또 충족시키기 위해 행복을 추구하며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렇게 자신을 위한 삶의, 삶의 모습을 사람들이 잘못됐다거나 틀렸다고 말하지 않는 그런 시대인데요. 어떻게 보면 개인의 행복과 자유가 또, 또 다른 어떤 가장 큰 가치, 옳음의 또 다른 기준이 되었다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자신을 위해 누구에게도 구속되거나 억압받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 믿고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성경은 결코 이와 같은 가치를 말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다양성을 인정하고 개인의 가치와 취향을 인정하는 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가치와는 다르게 세상이 성, 성경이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은 이분법적인 시각이라는 것입니다.
어, 선이 있으면 악이 있고요. 아, 의가 있으면 죄가 있습니다. 또 사람이라면 반드시 법을 따르거나 은혜를 따르거나 이 둘 중에 하나를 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라는 존재가 좋은 것도 또 저런 좋은 것도 이 많은 여러 좋은 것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좋은 것이 아니면 나쁜 것을 선택하는 이 오십 대 오십 이 반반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의 말씀이 이 과거에 법 아래에 있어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 없는 존재에서 이제는 은혜 아래에 있기 때문에 죄 짓지 않는 좋은 상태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법은 구약의 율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율법의 목적을 오해하고 율법을 지켜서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 하나님의 의를 얻어보고자 행위에 의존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죄 아래 있고 의를 얻지 못했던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인데요. 야고보서 이 장 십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율법을 지켜서 의를 얻기 위해서는 단 하나라도 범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인데요. 또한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사람 중에 누구라도 율법을 이 모든 일에 늘 항상 행할 수 없는 것인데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율법을 온전히 행할 수 있는 분은 또 율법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계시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기준이 사람의 기준과 달라서 그 마음의 중심까지도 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제 아무리 겉모습으로 그 율법을 모든 일에 항상 행하는 것처럼 잘 치장한다 하더라도 그 마음의 중심까지 늘 항상 모든 일에 하나님과 같이 지키고 행할 수가 없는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법, 율법 아래에 있는 자, 율법을 행하여 의를 얻고자 하는 자는 오히려 저주 아래에 있게 되는 것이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 비극적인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이 이분법적인 선택을 우리가 다시 생각하시면서 그 선택을 통해 이 법의 반대인 은혜를 선택해야 하는 것인데요. 은혜를 선택하게 될 때는 율법의 완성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대신 율법의 저주를 받아 나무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와 또 죽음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은혜를 받아들이고 믿는 자들에게 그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시는 하나님의 의를 통해 죄에서 해방되고 자유한 상태로 변하게 되는 것인데요. 이처럼 성경이 말하는 우리의 실제의 모습은 이 포스트 모더니즘적인 다양한 상태가 아니라 법 아니면 은혜, 죄 아니면 어, 또 의, 사망 아니면 생명 같은 이분법적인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어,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창조받은 피조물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요. 하나님께 창조된 사람은 하나님을 추구하고 또 하나님을 선택하며 살도록 원래는 그렇게 지어졌습니다. 그 생명과 호흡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살 수도 없고 또 만족할 수도 없는 그런 존재가 사람인데요. 그러나 사람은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고 마귀의 유혹을 선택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돕는 배필 하와의 그 음성을 들었고요. 이 뱀의 소리를 듣고 뱀을 선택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했던 그 교만한 마음과 그 마음 중심에 있는 자기 자신을 선택한 것과도 같은데요. 이 하나님 외에 선택했던 그 모든 다른 것들은 결국 다 똑같은 선택인 것입니다. 이 하나님 외에는 다 죄와 죽음과 사망과 저주와 심판과 멸망인 것인데요. 하나님을 선택하거나 혹은 하나님 외의 것을 선택하거나 그렇게 두 가지의 선택밖에 없는 이분법적인 세상이 이 성경이 말하는 세상의 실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올바른 선택, 이 맞는 선택, 최고의 선택을 해야 하는 것인데요. 바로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선택하고 세상도 선택할 수 없는 것인데요. 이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여기서 예수님도 분명히 이분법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사람의 본질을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반드시 삶의 한 주인을 선택하며 살아야 하는 존재인데요. 예수님은 말씀에서 재물을 말씀하셨지만 비단 재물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외의 모든 것이 다 우리의 삶의 주인 노릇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자식이 될 수도 있고 건강이나 인간관계 혹은 직업적인 성공과 명예와 인정, 나 자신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아닌 그 모든 것이 우선이 될 때 세상에 속한 그 모든 것들이 우리의 주인 노릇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의 말씀과 같이 그 죄의 종이 된 상태가 바로 이 세상에 속한 것들이 우리의 주인 된 노릇을 하는 상태인데요. 하나님 외에 세상의 것들이 나를 잘되게 할 것만 같고 또 나에게 필요한 것만 같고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것처럼 너무나도 좋아 보이지만 그것들이 하나님보다 앞서고 중히 여겨질 때는 그 실상은 그저 죄의 종노릇 하는 상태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의 말씀과 같이 죄의 삯은 결국 사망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이 이분법적인 원리를 분명히 강조하면서 사망에 이르는 잘못된 선택을 하지 말고 하나님의 선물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선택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을 구하며 영생을 얻어서 살라고 말하는 것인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죄에서 해방되고 의의 종이 되어 영생에 이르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를 늘 기억하고 감사하며 또 마음을 열고 믿고 받아들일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의와 생명의 그 능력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쫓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은혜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고 또 하나님을 우리 삶의 왕과 주인 되게 하는 유일한 하나님의 방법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값싸고 약하고 불완전한 것이 아닙니다. 아들까지 주신 값을 셀 수 없는 또 모든 사망과 죄를 이긴 능력이 많은 율법을 완성하고 죄인을 온전케 하는 가장 완전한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속한 의와 영생과 축복을 누리며 이 매일의 삶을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귀하고 또 얼마나 측량할 수 없는 은혜인지 다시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의 가치를 결코 소홀히 하거나 쉽게 잊지 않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소중히 하는 새 하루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바쁜 일상을 지나며 또 크고 작은 많은 문제를 지나면서도 그 은혜를 결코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도록 기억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귀한 성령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먼저 받은 그 은혜에 합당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나아가 아버지의 은혜의 도구와 통로가 되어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 마르고 갈라진 세상을 향해서, 은혜가 없어 죽어 마른 뼈와 같은 사람들을 향해 구원과 생명의 강물 같은 인생으로 드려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은혜와 긍휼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